다음. 어, 근데 이거 자체가 밈 아닌 거냐? 저기 네 남자친구 지나간다. 아, 뭐래? 응, 네 남친? 잠깐만요. 저기 네 남자친구 지나간다. 하이. 하이, 내 남친. 이거 자체가 밈 아니야? 이건 나도 몰라. 바로 나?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이거 누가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. 그럼 내가 바로 나? 이렇게? 아, 이해했다. 아, 이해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 몬베베랑 있어요. 어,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. 그래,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. 어, 어디 어디? 바로 나. 이거죠? 아, 이게 밈이야? 몰랐어요.